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인삼은 두릅나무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한자로는 삼이라고 쓰다가 조선시대 이후부터는 모두 인삼으로 포기, 표기했다고 해요. 인삼의 영어 표현으로는 진생이라고 해요. 인삼의 한국 고유의 이름은 심이지만 산삼 채취인의 은어인 십만이라는 표현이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인삼은 대표적인 약용식물로 많이 재배하고 있어요. 일본에 잘 알려져 있는 한국의 고려인삼, 조선인삼, 그리고 러시아에서는 진해 인삼이라고 있어요. 고려인삼은 한반도에 생산되는 인삼을 말하며 현재는 충남 금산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어요. 인삼의 전통적인 제품으로는 인삼밭에서 갓 수확한 수삼, 또 수삼을 증숙 처리한 후 건조한 인삼을 홍삼이라고 하며 수삼을 수증기로 말린 태극삼과 수삼을 그대로 건조한 인삼을 백삼이라고 해요. 수삼을 구입한 후 세척 후 찜기에 배보자기 깔고 수삼을 넣고 찐 후 건조시킨 후 다시 찌, 찌기를 반복하다 보면 인삼색이 붉은색으로 변한 후 더 찌기와 말리기를 더해주면 붉은색이 검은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인삼 선물이 들어오면 저희는 홍삼으로 만들어 건강원에서 홍삼액으로 만들어 가족들과 나누어 먹는답니다. 수삼은 세척 후 우유와 꿀과 함께 갈아서 마시기도 하고요. 수삼의 잔뿌리 등은 김치 담그실 때 속재료로 넣으셔도 좋아요. 수삼 통째로 튀김옷 입힌 후 기름에 튀겨서 꿀소스, 꿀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인삼은 성, 생장 속도가 매우 느리기 때문에 충분한 약효 성분을 얻으려면 사 년에서 육 년의 재배 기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또한 빛가림 상태인 차광된 곳에서만 정상적인 생육이 가능한 점에서 시설과 재배 관리에 기술이 필요하며 인삼 수확 후 바로 다시 작물을 심을 수 없으므로 인삼밭을 삼 년 이상 십 년 경과해야만 다시 심을 수 있어요. 뉴질랜드에서는 모든 작물을 한 번 수확 후 퇴비를 뿌린 후 삼 년을 그대로 두었다가 갈아엎은 후 다시 씨앗을 뿌리는 농법으로 화학비료와 농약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나라 하우스 재배 농가도 휴경기간이 있는 걸로 알아요. 인삼 재배하는 휴경기간이 토지에게는 휴식기간이 되는 것 같아요. 고려인삼의 생리학적, 생화학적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강장제 역할에 의한 신체의 항상성 유지, 학습 기능 증진, 기억력 감퇴 개선 및 직접 작업 수행 효율 향상, 통증 완화 작용, 암 예방 효능, 항당뇨 효능, 간기능 항진, 혈압 조절, 항피로, 항스트레스, 에이아이디에스 바이러스 증식 억제, 여성 갱년기 장애 및 남성 성기능 장애 개선, 항산화 활성 및 노화 억제 효능 등에 대한 인삼 실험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러고 보면 인삼은 만병통치약이 맞는 것 같아요. 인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 또는 진세노사이드라는 복합 탄수화물은 중추신경계의 흥분작용과 진정작용을 하며 신진대사조절, 혈당 감소, 근육활동 향상, 내분, 내분비계 흥분작용, 호르몬 농도를 적당하게 유지시켜줘요. 고려 인삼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의 화학물질 총수는 삼십칠 종이에요. 화기삼이라고 있는데 얘는 십사 종이고요. 삼칠삼은 십오 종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고려 인삼에 있는 진세노사이드 삼십칠 종이 다른 나라의 인삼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진세노사이드 알에이와 알에프, 알지 쓰리, 알에이치 투 등은 미국산 인삼에도 없는 고려 인삼에만 유일하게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인삼의 정통적인 제품에는 수삼, 백삼, 홍삼이 있으며 뿌리를 고아 만든 인삼 농축액, 홍삼을 가루로 만든 홍삼분, 인삼가루를 캡슐에 넣은 인삼 캡슐, 인삼가루를 접착성이 있는 식용작물로 뭉친 인삼정, 인스턴트 차로 만든 인삼차, 또 인삼주 등이 있어요. 아, 진세노사이드 알에이, 알에프, 알지 쓰리, 알에이치 투 미국산 인삼에는 없다고 아까 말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생산되는 매나테크 제품 중에 플러스 제품이 있어요. 그, 그 진세노사이드를 우리나라 고려 인삼에서 추출하여 사용하고 있어요. 인삼밭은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물빠짐이 잘 되는 토지와 간접 조명인 차광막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영상 속에서는 멋진 장면이 연출되고 있어요. 만병통치약으로 알려진 인삼의 재배와 효능, 그리고 인삼의 종류, 그리고 인삼의 먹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어요. 졸려의 나들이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